예수님의 제자들은 아마 예수님의 입장에서 걸어다니는 고구마였을 겁니다. 왜냐고요? 마가복음 십 장에서 두 제자가 예수님께 왕이 되시면 하나는 왼쪽에 다른 하나는 오른쪽에 앉게 해달라고 요청합니다. 예수님은 당시 이스라엘을 식민 지배하고 있던 로마를 몰아내고 나라를 세워서 왕이 될 생각이 전혀 없으셨습니다. 오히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반복해서 나는 십자가를 지고 고난을 당하고 곧 죽을 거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야고보와 요한은 예수님의 가르침, 예수님의 삶의 의미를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예수님을 이용해 자신들의 뜻을 이루려고만 했습니다. 야고보와 요한의 요청에 예수님은 이제 막 말을 배우기 시작한 아이에게 말씀하시듯 아주 자세하고 친절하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을 설명해 주십니다. 인자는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섬기러 왔으며 자신을 십자가에 죽기까지 섬겨 죄로 망가진 이 세상을 살리는 것, 이것이 예수님의 삶의 목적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통해 우리를 먼저 섬기셨고 이제 우리가 하나님을 섬길 차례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세상을 섬길 차례입니다. 우리 삶에서 가장 아름다운 순간, 절정은 돈을 많이 벌고 사회적으로 인정받는 위치에 올라가고 많은 사람으로부터 박수를 받을 때가 아니라 이 세상을 섬기는 하나님의 손길로 쓰임받을 때입니다. 잊지 마세요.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있다면 누구나 그분의 손길로 아름답게 쓰임받을 수 있습니다.